십삼 장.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또 권세를 받아 성도들과 싸워 이기게 되고 각 족속과 백성과 방언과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를 받으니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의 생명책에 창세 이후로 이름이 기록되지 못하고 이 땅에 사는 자들은 다 그 짐승에게 경배하리라. 누구든지 귀가 있거든 들을지어다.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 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내가 보매 또 다른 짐승이 땅에서 올라오니 어린 양같이 두 뿔이 있고 용처럼 말을 하더라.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며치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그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 지혜가 여기 있으니 총명한 자는 그 짐승의 수를 세어보라. 그것은 사람의 수니 그의 수는 육백육십육이니라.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케 함으로 살아있는 희망을 주신 분이에요. 여러분, 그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깨어 기도하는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떤 경우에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어, 희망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나가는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바라고, 오늘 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 말씀인데, 아, 이 요한계시록을 보게 되면 어, 교회 시대가 있어요. 지금 교회 시대죠. 이 교회 시대에 어, 이제 환난이 옵니다. 어, 그리고 이 환난의 시대를 지나면서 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데, 그 심판은 악한 영들에게 임하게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치열한 교회의 영적 전쟁이 이루어진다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부터 삼 장은 지상교회에 관한 말씀, 사 장과 오 장은 천상교회에 관한 말씀이고, 육 장부터 십육 장까지 이 세 가지 심판과 교회의 치열한 영적 전쟁에 관한 그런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십삼 장 말씀인데 두 짐승이 등장해요. 두 짐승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세요. 두 짐승의 이야기인데, 첫째 짐승은 바다에서부터 나오고 둘째 짐승은 땅에서부터 나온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이 두 짐승의 정체가 무엇인가 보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칠 절에 나왔던 큰 용, 하늘로부터 떨어진 큰 용, 천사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영적 전쟁을 하다가 패해서 땅에 떨어진 큰 용, 그 큰 용을 옛뱀이라고도 한다. 사탄이고 마귀라고 하는데, 그 사탄이고 마귀인 그 용이 이 두 짐승에게 모든 권력과 권세를 이양합니다. 그리고 용은 사라지고 이 권력과 권세를 이양받은 두 짐승이 활개를 치면서 이제 무섭게 치열한 영적 전쟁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짐승도 어, 악한 세력들이죠. 그렇잖아요. 사탄과 마귀, 큰 용으로부터 모든 권력을 이양받은 그런 존재입니다. 짐승의 난입니다. 말세에 이런 짐승의 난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이 사실을 잘, 이게 어, 요한계시록은 이런 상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왜 상징으로 이루어졌냐면 박해 시대에, 박해 시대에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을 사도 요한에게, 밧모섬에 있는 그 요한에게 어, 계시로 보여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수많은 상징들이 요한계시록 안에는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이 말씀의 비밀을 잘 알지 못하도록 상징을 통해서 어, 이렇게 주어지는 건데 짐승의 난이 말세에 일어난다 라고 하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먼저 사 절로 칠 절 말씀을 보세요. <clears throat> 사 절로 칠 절 함께 읽어봅니다. 용이 짐승에게 권세를 주므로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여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냐? 누가 능히 이와 더불어 싸우리요 하더라. 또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또 마흔두 달 동안 일할 권세를 받으니라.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하여 비방하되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사는 자들을 비방하더라. 자, 그러니까 용이 짐승에게 모든 권세를 다 이양했죠. 그랬더니 그 권세를 물려받은 이 짐승이 짐승이 무슨 역할을 지금 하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첫째는 보니까, 자, 짐승이 하는 역할이, 아, 용에게 경배하며 짐승에게 경배하니 이르되 누가 이 짐승과 같으리요? 그런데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고 그랬어요. 여기서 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여론이에요. 여론. 뭐라고요? 여론. 자, 여러분 보세요. 지금으로 말하면 이게 이제 여론인데, 어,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나 기업을 하는 사람들이나 어, 사회에서 나름대로 어, 지도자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것은 뭐, 어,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의 총장이나 어, 부총장이나 이런 학교를 경영해야 되는 이런 자리에 있는 사람들은 언제나요 여론을 살펴야 합니다. 그래서 딱 아침에 보면은 어, 각 주요 어, 신문 그 어, 여론들을 쫙 스크립 해가지고요, 어, 부속실에서 쫙 헤드라인부터 시작해가지고 중요한 것들은요 쫙 정리해가지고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왜냐하면 시간이 없어요. 그 신문들을 다 볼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다 부속실에서 그걸 보고요, 딱 분야별로 정치, 경제, 문화, 종교, 예술, 어, 그 분야별로 중요한 그 변화가 되는 키워드가 뭔지, 어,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어, 거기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쫙 합니다. 아, 그래가지고 딱, 아, 스크린 하나로 딱 볼 수 있게끔 그 쫙 브리핑을 해줍니다. 한 십 분이면 브리핑 끝나요. 그러면, 어, 오늘 어떤 일들이 일어났는지, 어, 지금, 어, 어느 분야에서 어떤 새로운 키워드가 등장했는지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하고 파악하는 거예요. 그 다음날도 또 마찬가지예요. 계속 계속해서 계속 정세를 살피는 거예요. 주변의 여론을 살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여론이 어디로 가느냐, 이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세상 사람들은. 근데 그걸 따라서 이렇게 나아가는데, 자, 아, 용이 짐승에게 어, 권세를 줬는데 그 권세, 입의 권세, 입술의 권세를 줬는데 그 권세를 가지고 이 짐승이 하는 일이 뭐냐면, 자 보세요. 신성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어, 비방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섭게 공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짐승의 난이 일어나게 되면 이 짐승들이, 이 짐승의 모습은 여러 가지로 등장해요. 어, 세상의 권력자의 모습으로, 정치가의 모습으로, 또 사탄과 이단의 모습으로, 이런 모습들로 등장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어, 교회를 어, 공격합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나온 그대로 신성 모독을 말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잖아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짐승에게 더불어 싸우려니 짐승이 과장되고 신성 모독을 말하는 입을 받았다는 거예요. 자, 있지도 않은 일들을 막 포장해가지고 과장해가지고 거짓으로 어, 퍼뜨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비방하는. 어, 여론이 교회에 대해 좋은 어, 평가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때가 어, 말세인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여론이 좋아야 그때 복음을 전하고 여론이 좋아야 그때 신앙생활 할 만한다고 하는데, 아니에요. 마지막 때가 되면 여론은 안 좋아질 거예요. 세상은 절대로 하나님의 사람과 하나님의 교회를 좋게 말하지 않아요. 어, 여러분, 이 사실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여론이 좋을 때는 복음을 전해도 되고 신앙생활 해도 되고, 여론이 안 좋아지면 내가 언제 신앙생활 하냐고, 어, 그리고는 복음도 전하지 않고 신앙생활도 하지 않고 움츠러드는 경우가 있는데, 아니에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영적 전쟁에 이겨야 돼요. 할렐루야. 어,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세상의 여론은 이제 마지막 때가 되면 이렇게 짐승의 난이 일어나고 이 짐승들이 돌아다니면서 어, 신성 모독하는 말들을 하고 돌아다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에 보게 되니까 누구와 더불어 싸워요? 성도들과 더불어 싸운다는 거예요. 누가? 이 짐승이. 그래서 성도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어, 무섭게 어, 그들이 어, 싸움을 걸어온다라고 하는 영적 전쟁이에요. 치열한 영적 전쟁이에요. 여러분, 어, 과거에는, 과거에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서 안 좋은 이야기들을 했죠. 그렇죠? 안 좋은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그런데 지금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해. 교회 중직자들이 심지어 교회에 대해 안 좋은 이야기들을 한단 말이에요. 저는 제가 이런 대학에 있을 때도 그렇고 목회 현장에서 봐도 그렇고 가장 큰 위기는 이게 가장 큰 위기다. 그렇잖아요? 어, 교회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어, 교회가 어떤 곳이고 교회가 어떤 일을 하는지 전혀 모르니까. 그렇죠? 그런데 교회 안에서 그냥 집사도 아니고 권사님, 장로님, 교회 중직자들이 오히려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말을 한다고 한다면 이거는 끝난 거구나. 교회가 이미 다 무너진 거구나. 할렐루야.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이 마지막 때가 되면 교회도 이러한 세속화의 물결 속에서 교회가 이렇게 비판을 받을 만한 교회들이 등장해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봐도 문제가 많은 교회들이 있어요. 너무 문제가 많은 목회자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 빌미를 제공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어, 공격을 어, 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모든 교회가 다 그런가요? 모든 교회가 어, 지역으로부터 그렇게 비난을 당하고, 모든 교회가 자기밖에 모르고, 모든 교회가 존재해서는 안 되는 어, 그런 교회로 그렇게 지역에서 존재하고 있나요? 그렇지 않죠. 그래요, 안 그래요? 우리 갈릴리교회가 그런 교회입니까? 여러분이 평가해 보기에 갈릴리교회가 이 지역에서 없어져야 되는 그런 교회입니까? 암적인 존재입니까? 여러분이 그렇게 느껴요? 아니죠. 어? 이 지역에 꼭 있어야 하는 교회. 지역의 사랑방이 돼주고, 지역의 울타리가 돼주고, 지역의 어르신들을 섬기고 청소년들을 섬기는 어, 그런 교회잖아요. 할렐루야. 이런 교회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모든 교회가 다 그런 교회인 줄 알고요. 그리고 교회라고 말하면 어떤 사람은 투명인간이 돼요. 본인이 교회 중직자들이에요. 그러면서도 자기 교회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 사람들 정말 안타까운 사람이에요. 당신이 그 교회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입니다. 성전이에요. 할렐루야. 근데 자기는 성전이 아닌 것처럼 생각하면서 하, 자기 교회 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정말 안타까운 사람이에요. 바로 당신 때문에 그런 거야. 당신이 그 교회야. 정신 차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갈릴리 교회죠. 할렐루야. 갈릴리교회 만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근데 다 <laughs> 갈릴리교회 모든 사람들이 자기는 문제가 없고 그냥 아, 담임 목사님 한 사람이 다 문제야. 여러분, 그런 교회는 없어요. 각자가 다 교회입니다. 저도 교회고 여러분도 교회예요. 이 작은 교회들이 모여서 큰 교회를 이루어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마지막 짐승의 난이 되게 되면 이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이요, 서로 비방하고 싸우고 갈등하고 분쟁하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교회에서요 싸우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냥 싸우면 무슨 이것 때문에 싸우고 저것 때문에 싸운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짐승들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사탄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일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를 와해하거나 무너뜨리는 그런 말이나 글을 퍼뜨리면 안 돼. 그 공동체를 완전히 무너뜨리는 짐승이 하는 일들이에요. 절대로 그런 일을 하면 안 돼. 그래서 공동체를 세워야 돼요. 말을 해도 공동체에 덕이 돼야 되고요. 할렐루야. 성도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데 도움이 되는 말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마지막 때가 되면 사탄은 참소하는 자라 그랬잖아요. 참소하는 자라는 게 뭐예요? 이 악한 영이 하는 일은요, 이간계예요. 파괴시켜버리는 거야, 그냥. 그렇죠? 관계를 파괴시켜버리고 사람들과 사람들의 관계를 다 파괴시키는 거예요. 그 사이에 들어가서 이간하는 거예요. 부부간의 관계를 파괴하고 부모 자식 간의 관계 파괴하고 성도와 성도 사이의 관계를 파괴시켜버리고 주의 종과 목자와 양떼의 관계를 파괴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사탄이 하는 일이에요. 참소하는 자가 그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은 하나 되게 하는 영이에요. 할렐루야. 부부간의 관계도 하나 시키고 부모 형제 관계도 하나 시키고 주의 종과 성도의 관계도 하나 시키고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게 되면요, 하나가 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하나됨을 파괴하는 것들이 짐승의 난들, 이 짐승들이 하는 일들이란 말이에요. 절대로 그런 일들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게 이번에 영적 분별력을 가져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 이, 이 짐승들에게 세상의 권력을 준다는 게, 세상에 이 짐승들이 권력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 줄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잖아요. 여러분들이 아, 세상이 다 이렇게 사는데, 세상의 가치관이 다 이런데, 우리도 교회도 그 세상의 가치관에 맞게 코드를 맞춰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여러분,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언제나 이 세상의 가치는요, 하나님의 가치에 반합니다. 여러분 그 사실 잘 알아요. 아직 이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하지 않았기 때문에 세상은 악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세상의 권력을 가진 자들, 오늘 짐승의 난을 보게 되니까 이 짐승들이 세상의 권력을 갖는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상의 권력을 가진 자들이 결국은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 어, 우리 성도들에게는 어, 우리가 치열한 영적 전쟁을 해야 되는 대상임을 기억하고요. 그 권력을 따라서 권력의 종노릇하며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요. 그 뜻을 따라 살아가야 돼. 이 마지막 말세의 때는 또 땅에서 올라온 짐승 역시 무서운 악을 행하는데 역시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이도 행한다. 이 십이 절로 십사 절의 말씀이 그 말씀이에요. 십이 절로 십사 절 함께 읽어봅니다. 그가 먼저 나온 짐승의 모든 권세를 그 앞에서 행하고 땅과 땅에 사는 자들을 처음 짐승에게 경배하게 하니 곧 죽게 되었던 상처가 나은 자니라. 큰 이적을 행하되 심지어 사람들 앞에서 불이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게 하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그랬어요. 자, 이 땅에서 올라온 짐승이 하는 일이 뭐예요? 자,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 앞에서 어, 그가 받은 그 권세를 다 행하고, 그리고 어, 그가 행하는데 어, 두 가지를 행하는 게, 하나는 이적과 기적을 행한다는 거예요. 쫙 불이 하늘에서 막 내려오게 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막 미혹해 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기사와 이적을 막 행하면 사람들이 거기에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넘어가죠. 마지막 때 환난의 때가 되면은, 자, 이렇게 짐승의 난이 일어나는데, 이 짐승의 난이 일어날 때 보게 되면은, 자, 이렇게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데, 그 미혹해 하는 일들이 바로 뭐냐면은 이사와 기적을 어, 행함으로 어, 사람들의 마음을 다 빼앗아간다. 그리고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거기에 몰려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는요, 사람들이 막 어딘가에 막 구름대처럼 모여들면요, 그거 조심해야 돼. 일단 영적으로, 영적으로, 아, 위험하다는 생각을 해야 돼. 왜냐하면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모여들기 시작해.
사람들을 왜 구름대처럼 모여들까 보세요. 뭔가 건강하지 않은 기사와 이적을 행하거나 아니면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할 만한, 요즘 말로 말하면 어, 세상의 코드와 기호에 맞는 어, 그런 말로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아가거나, 아니면 요즘 복음이 심리학에 다 쪄들어가지고 그래서 심리학에 물든 복음, 그냥 들으면 기분 좋고 그냥 들으면 유쾌해지고 어, 그런 말씀 그런 말씀 듣고 싶어가지고 군대처럼 사람들이 일로 절로 몰려다닌단 말이죠. 진짜 복음이 아닌 가짜 복음들이에요 다. 아, 그래서 어, 사이비 이단 단체들도 마찬가지예요. 왜 사람들이 그렇게 수십만 명씩 몰려들겠어요? 이유가 없이 몰려들겠어요? 이 짐승의 난에 일어나는 사람들의 영혼을 미혹해 하는 그들이 원하는 것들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들의 영혼을 싹 다 잠식해서 빼앗아 가버리고 만다. 이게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이에요. 영적 분별력을 잘 마지막 때에는 성도들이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서 뭐라고 말했나요? 우리의 싸움은, 우리가 싸움을 하게 되는데, 영적 전쟁을 치르며 살게 되는데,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있지 않다. 그럼 우리는 누구와 싸우는 거냐? 우리는 누구와 싸우냐면 통치자들과, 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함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세상의 통치자들과 세상의 권세자들 다 영적으로 보면 악한 영들이에요. 왜냐하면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우리는 신본주의죠. 우리에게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느냐가 중요해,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하죠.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 하면서. 그러나 가만히 보세요. 세상은요, 하나님의 뜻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누구 뜻이 중요해요? 사람의 뜻이 중요합니다. 어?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국민이라고 말하고, 국민, 그 국민들의 생각, 다른 말로 말하면 그게 여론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국민이 중요한 거야. 국민의 뜻이 중요한 거야. 사람의 뜻을 받드는 겁니다. 사람의 뜻이 이쪽에 더 여론이 모여지면 그게 법이야. 법으로 뭐 이렇게 해도 아, 뭐 까딱 안 합니다. 국민들의 지지를 받으면 법도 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이게 어떻게 정상적인 세상입니까?
가만히 보세요. 상식적으로 봐도 이게 미쳐 돌아가는 거잖아요. 원칙도 없고, 어, 그죠? 그 국민들이 그 여론몰이를 하는 거예요. 여론몰이. 그 여론이 어디 있느냐, 행복이다. 오늘 오전에 그 여론에 따라서, 어, 자, 이게 흰색이라고 말해놓고, 그리고 점심때 돼가지고 사람들이 다 저쪽으로 가버리면 금방, 아, 그거는 붉은색입니다. 또 저녁 해가지고 보면 얼굴 한번 바뀌지 않고 검정색입니다. 여러분, 그게 진리입니까? 아니죠. 하루에도 수십 번씩 여론에 따라서 말을 바꾸고, 어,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하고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경배해야 될 대상인가요? 숭배해야 될 대상인가요? 아니죠. 우리가 영적으로 경계해야 될 대상들이야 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이 마지막 때가 되면은요, 이렇게 짐승들이 등장해. 짐승의 난이 일어나. 그래서 그 짐승들이 이런 큰 용, 큰 뱀으로부터 권력을 이양받아가지고 그 세상을 이렇게 어지럽게 하는 거예요. 교회를 어, 비방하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성도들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아, 진리를 무너뜨리는 이런 악한 영들의 세력들이 어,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고, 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이 말하고 있는 이 사실이 오늘 우리 세상을 돌아보면 이미 지금 이루어지고 있어요. 세상을 한번 눈을 떠서 한번 봐보세요. 여러분, 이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면 미쳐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정상적으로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진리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마음을 모으지 않으면 여러분도 다 미쳐 돌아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과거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잖아요. 진리는 변하지 않아요. 진리는 오늘 이랬다가 내일 저랬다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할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진리 안에 거할 때 하나님의 형상을 지음받은 그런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이런 짐승의 떼에 물들어 어, 짐승들이 끌고 가는데 거기 여러분 끌려다니다 보면은 여러분의 영혼도 다 무너지고요. 마음의 아, 평안도 찾지 못해. 왜냐하면 오늘 이리로 갔다가 내일 저리로 갔다가, 아, 그러니 어떻게 그 삶이 평온할 수 있고 어떻게 그런 삶의 안식이 주어질 수 있겠는가. 이 마지막 때에 우리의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요, 여러분의 가정을 지키십시오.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지키세요. 그리고 어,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는 이 소중한 갈릴리 교회를 지키세요.
깨어 기도해야 돼. 그리고 우리에게 소중한 이 나라와 민족이 미쳐 돌아가지 않도록 정말 그리스도의 푸르른 계절이 저 백두에서 한라까지 이 어, 민족의 어, 복음의 역사가 가득 흘러 넘칠 수 있도록, 그래야 이 민족이요 살아요. 할렐루야. 아, 우리가 그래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그 어느 때보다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제 앞으로 세워질 지도자를 위해서도 좋은 지도자가 세워져야 합니다. 할렐루야. 이를 위해 여러분 어, 깨어 기도하는 갈릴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돼요. 어, 그래서 우리 갈릴리 행복 전도 사역팀으로 나가고 있고, 이제 유월 첫 주, 유월 둘째 주 어, 지역 전도와 또 어, 상반기 총동원 전도주일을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최선을 다해서 복음을 전하는 이 일을 위하여 우리 갈릴리 교회들이 시간과 아, 장소를 가리지 않고 어, 복음의 씨앗을 뿌리는 어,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 기도할 때에 마지막 때에 어, 정말 어, 멋있게 쓰임받는 교회, 멋있게 쓰임받는 성도들, 또 그들의 가정과 그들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